흑우들의 반란, 흑반님들 반갑습니다. 코인 찐반 등의 시작, 상승장을 존버 이탈 없이 잘들 하고 계십니까? 상승장 존버 전략, 저는 주력 존버 코인, 심시프리 단타 코인 나누며 존버 중입니다. 주력 코인은 디센트에 집중하며 소액 단타 수익은 현금화하며 개수를 늘릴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작년은 매우 어려웠던 시기이나 영원한 하락 또한 없습니다. 이번 상승장 흑반의 존버방 식구들 및 흑반 구독 모든 흑형들이 잘 존버해서 원금 복구 이상의 익절까지 영상으로 지속적인 응원을 하겠습니다. 소리 없이 버텨주신 분들 2025년도까지 잘 모시고 가겠습니다. 흑반이 기억하겠습니다. 본 상승장일 때는 모두 가자를 외칩니다. 이상 전달 끝. 흑반 형들 힘내시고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흑! 허!
흑우들의 반란 코인 존버 조직적 채널.